수많은 리뷰 언제 다 읽고 계실 건가요? 제가 간단히 정리해드립니다. 가난해지는 쇼핑은 이제 그만하고 삶이 풍족해지는 쇼핑을 도와드릴게요. 쉽고 편하게 구매만 하시면 됩니다. 5위입니다. 스타벅스 카페베로나 캡슐커피 2세트. 부드럽고 풍부한 풍미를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7% 할인된 가격으로 깊은 커피의 즐거움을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밀크바오밥 뉴본 베이비 크림 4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부드러운 아기 피부를 위한 특별한 케어 120g 대용량으로 넉넉하게 사용하세요. 합리적인 가격에 최고의 유아 스킨케어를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사랑스러운 디즈니 디자인의 릴팡 손낌방지쿠션. 아이 손을 안전하게 보호해주는 실용적인 아이템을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귀여운 디자인에 9% 할인의 기회까지. 2위입니다. 세미베버시티 배 스무디 1.8kg는 코코아, 라떼, 다양한 분말의 조화로 풍성한 맛을 선사해요. 신선한 배의 풍미를 담아 건강하고 맛있는 음료를 즐길 수 있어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제주 햇살 가득 머금은 쫀득한 당근 쫀득이 15개. 입안 가득 퍼지는 달콤함과 쫀득한 식감으로 행복한 간식 시간을 만들어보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